윤석열이 거부권 행사하지 않은 법이 하나 있어요. 난리를 치니까. 그게 이태원 특별법까지는 아니고 특별법이지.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에 있어서 이태원 특조위의 권한을 대폭 축소시킨 상태에서 윤석열이 그거를 거부권 행사하지 않은 법이 있었죠. 이것만큼은 그러니까 특조위의 역할이 굉장히 확 줄어든 상태에서 일단 한번 해보자. 근데 이게 이미 윤석열이 이태원 특조위 위원들을 임명하지 않고 있는 문제가 또 돌출을 했어요. 인사검증 절차는 팔월 달에 끝났답니다. 근데 특조위원들 임명을 안 합니다. 나, 나 이거 보고 진짜 쌍욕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뭐 그 조사위원회 위원장, 뭐 부위원장, 뭐 이런 사람들은 다 임명을 했는데 위원들만 임명을 안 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게 조삼모사도 아니고 국민을 뭘로 보는 건지 모르겠어요. 야, 나 거부권 행사 안 했다. 근데 이, 실제로 활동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음. 저번에 한번 그런 거 있어요. 세월호 특조위 같은 게 있어가지고 비슷한 짓거리 했었거든요. 그 시작을 언제점으로 볼 거냐, 위원장을 임명한 시작점으로 볼 거냐, 실제로 예산 쓰기 시작한 시점으로 볼 거냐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이 사건도 사실은 윤석열의 마약 수사 등이랑 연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오죽했으면은 대통령님 왜 임명 안 합니까? 그 진심이 궁금합니다라고 지금 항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거죠. 이게 그 거부권 행사하지 않고 법 통과해서 다 동의를 했으면 그냥 그 법 절차대로 그 진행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윤석열은 간접적으로 거부권을 쓰고 있는 거예요. 자기 권한을 활용해서.
자기 권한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임명하는 것도 그냥 안 하고 쭉 밀어버리고 최민희 의원 최근까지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그냥 아 이거 뭐 위법은 아니잖아, 불법도 아니잖아, 뭐
칠 개월 동안이나
네.
이러면서 그 사이를 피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불편한 거예요. 이, 또 이렇게 될 것 같아. 채해병 특검이 어떻게 어떻게 통과됐다고 쳐. 그러면 <laughs> 특검 임명 안 하면 돼요. 개새끼 아니에요? 음. 내가 여기 절반에 사람을 대하는 진심이 없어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저 유가족들은 피눈물 나는 거예요. 내 자식이 어떻게 죽었는지 알고 싶은 거야. 진상규명이거든요.
네.
가장 큰 목적이. 저거를 거부권 행사를 안 해. 사실 그 특조위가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어. 권한 대부분 빼버려. 특, 독소조항이라 그래갖고. 저건 개새끼예요. 지 마누라 특검 거부. 자기랑 관련된 채해병 특검 거부. 저거 빨리 끌어내려야 된다고 봐요.
임성근 저 사단장 처벌해달라고 하는 채수근 상병의 어머니가 그 대한민국 순직 국군장병 유족회 홈페이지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사무치게 그리운 우리 아들 수근이에게. 왜냐하면 그대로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 채수근 상병이 제대할 날짜가 거의 가까워졌거든요.
이번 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중에 일부 한번 읽어드려볼까요?
부하 지휘관들이 물살이 세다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건의했지만 묵살하고 끝까지 들어가라고 한 사람이. 생존 장병이 말한 것처럼 본인의 업적을 쌓는 데 급급해서 사랑하는 아들의 희생됐다고 생각하니 더더욱 납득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다. 권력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으니 진실은 꼭 밝혀질 거라 믿는다.
아유, 아니까 네, 이것도 이태원 참사랑 비슷하잖아요. 왜 죽었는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공식적으로. 정황을 알겠는데 확정된 게 없는 거잖아요.
음.
그냥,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사람, 짐승만도 못한 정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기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우리 방송 들으시는 보시는 분들 다 똑같을 겁니다. 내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 이 땅에 사라져버려요. 근데 납득이 가는 건 뭐냐면 교통사고가 났다, 병 들어갔다 그러면 마음은 아프지만 보내거든요. 왜 죽었는지를 모르면 못 보내는 거예요. 이 세월호 참사가 그렇고 이태원 참사가 그렇고 이런 사건이 나면 모든 가족이 해체돼 버립니다. 어떤 경우는요, 부부가 이혼도 해요. 이유가 뭔지 아시죠? 그 참사에 대한 기억들 때문에 서로 자기 역할을 못하고 그 기억 때문에 이사 가야 되고 이혼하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 이야기에 그 귀신이 억울하면은 뭐 구천을 떠돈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심리학 공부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구천을 떠돈다는 게 살아있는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망자를 떠나보낸 살아있는 사람들이 망자를 떠나보냈을 때 그 망자가 왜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면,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그 영혼도 편하게 저, 세, 저, 저 세계로 건너가는데, 살아있는 사람이 그걸 못 받아들이면 그 마음속에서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그걸 구천을 맴돈다라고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세월호 유족, 유족도 그렇고 이태원 유족도 그렇고 이태원 유족, 유족도 그렇고 저기 저 제천 터널에서 돌아가신 분들 유족들도 그렇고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돌아가신 분은 어쩔 수 없이 이미 돌아가셨다고 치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그럼 내 자식이 내 형제가 왜 그렇게 죽었는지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래야 보내주지.
자, 어제 대정부 질문에서 지난 팔월 이십사일 날 김용현 너 윤석열 부부랑 군 골프장 이용했어 안 했어 물어보는 장면이 있었어요. 저 대정부 질문이 팔월 이십사일이 아니고 팔월 이십사일이 부천 화재 희생자 장례 기간이었다. 이것도 참사거든요. 그때 여러 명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물론 답은 간 적 없다 그러는데 이것도 골 때리는 게 자기는 청문회 준비 때문에 정신이 없었다 그러는데요. 청문회가 있었던 게 구월 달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는 충분히 있었던 거고, 야, 얘 청문회 나와가지고 뭐 대단한 답을 하고 그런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다 눈 뭐 말 조심하세요 하면서 막 막말하고 뭐 자료도 제출 안 하고 막 그랬더만 무슨 청문회 준비를 해요.
다 그래요.
근데 그냥 제가 봤을 때 장경태 의원이 저기에 대해서 그냥 대정부 질문에 이야기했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한 말이 아닌 것 같아요. 네.
확실한 저는 증거가 있어 보입니다.
제보가 있었다고 봅니다. 저기 성남 저 골프장이 어디냐면 그 공군 체력 단련장이에요. 저, 저 골프장이 성남에 위치하고 있고 각 도시마다 한 개씩 있는, 거의 한 개씩 있는 걸로 보이는데 저기를 가려면 군 골프장이기 때문에 군 관련 인사가 예약을 해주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는데 사실 이게 윤석열 부부가 간다고 하면 뭐 다 되는 거겠죠. 특이한 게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경호처장으로 추정되는 인물, 그러니까 경호처에서 한 명 나와서 이렇게 세 명이서 골프를 쳤다 이겁니다. 그러면 유력하게 제보가 들어온 거로는 김용현인데, 그럼 김용현은 자기는 아니다. 자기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이라면 옷을 벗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냥 진짜로 그냥 입고 있는 옷 벗으면 어떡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정말 사실이 아니라면, 사실이라면 김용현이 정말 이렇게, 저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군을 어느 정도 장악한 사람으로서 이 사실관계가 절대 밖으로 나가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만약에 본인이 아니라면 누가 간 건지 조사해서 밝혀내십시오.
그러니까 참사가 일어나면은 진심, 사람을 대하는 진심이 없다 보니까 사실이라면요. 전적으로 장경태 의원이 입증 책임이 있겠죠. 대정부 질문에서 물을 정도였으면은 거의 사실로 확정이 되는 상황이니까. 다만 어쨌건 저는 이 정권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다. 전 그렇게 봐요. 지금 이태원 참사 나왔죠. 채해병 순직 사건 나왔죠. 부천 화재 참사 나왔죠. 그래서 어, 여러분 추석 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윤석열은 심리적 탄핵 상태라는 이야기 한번 더 하겠습니다. 시사인 실제로 오프라인 잡지에 심리적 탄핵이라는 게 앞에 딱 붙어있는 표지란 말이에요.
표지였죠. 멋있었어요. 네.
자, 그 신뢰도 조사 결과를 표로 정리한 것들이 있어요. 국민은 이미 대통령 심리적 탄핵 이공이사 시사인 신뢰도 조사 결과 윤석열 신뢰 십 점 만점에 이 점 팔이, 지지율이랑 비슷하죠.
이명박은 최저 삼 점 구오, 박근혜 최저 삼 점 구일인데 윤석열은 이 점 팔이라는 거예요.
와.
정부 대응 신뢰도, 김건희 문제 일 점 구칠 점 최악평가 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윤석열은 국민들 대다수가 아예 버리고 있다. 지금도 윤석열은 탄핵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핵심이었던 것 같고요. 그다음 국가기관 신뢰도 조사에서 대통령실 신뢰도가 꼴찌인데다가 국가기관 신뢰도에서 국회, 대법원, 경찰, 검찰, 국가정보원, 국세청, 감사원, 방통위, 국민권익위원회 다 통틀어가지고 대통령실의 신뢰도가 최악, 최, 최저라는 거예요.
이게 좋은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 원래 꼴찌는 항상 국회가 했거든요. 국가기관 신뢰도 꼴찌는 항상 국회였습니다. 근데 지금 국회가 상당한 상위권을 <laughs> 차지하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좋은 일인지 안 좋은 일인지 지금 분간이 안 되네요.
상대적인 거죠. 상대적인 거. 자, 어쨌건 지금 윤석열 지지율은 갤럽 기준 이십 퍼센트대. 갤럽만 그러는 게 아니라 여론조사 꽃 전화 면접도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추석 지나고 나면은 물론 이번 주에도 갤럽은 나오겠죠. 금요일 날. 추석 지나고 나면 윤석열 지지율이 오를까요? 저는요 사실 더 떨어지기도 힘들다고는 봐요. 엄청난 사건 있지 않고서는. 그 사건 하나가 출렁해. 예를 들면 추석 밥상에 김건희, 김영선 텔레그램이라도 까이면 모를까. 근데 그거는 최선을 다해서 막으려고 하겠죠. 이게 지상파까지 번지는 건 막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예.
지지율 떨어질까 봐. 그런데 지금 지지율은 그러면 윤석열이 국정 운영을 할 만한 정도의 지지율인가? 아니잖아요. 그냥 탄핵 상태잖아요.
탄핵 상태인데 왜 국민이 이렇게 조용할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이번 추석 지나고 나면은 이제 전국 집중 촛불이 여의도에서 이제 시작되지 않습니까? 저희가 댓글을 보더라도 아직은 사람들이 어떤 식이냐면 아 빨리 탄핵 좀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나가서 본인이 나갈 때 탄핵이 되는 거예요. 누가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
음. 다행히 이번 주에는 촛불이 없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날 토요일 날 서울역 가시면은 이제 귀향객들한테 뭐 선, 전단지 나눠주는 정도.
명절이라.
지금, 지금 언론사 헤드라인들이 대부분 그런 거예요. 최저 지지율, 육박 지지율, 뭐 윤 갈등 속 위태로운 국정 동력, 뭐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 가운데 대통령은 폭탄주나 쳐 드시고 계시고 부인께서 대통령 권한대행하고 계십니다. <laughs> 이것도 굉장히, 그러니까 자기 깐에는 이제 국민들 민심 얻어보겠다고 하는 행위일 거 아니에요. 근데 저거 다시 말씀드려요. 극우 지지층한테 지금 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 일반 시민들은요 계속 욕합니다. 네가 뭔데? 너 뭐 돼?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 보시기에 사실은 아니 생각해봐요. 월요일 날 대정부 질문에서 박지원 의원도 그렇고 조국 의원도 그렇고 김건희가 대통령이 행세하고 있다는 뉘앙스로 대국민 그러니까 대정부 질문을 했잖아요.
예, 예.
근데 실제로 대통령 같은 역할을 하는 거. 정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 상황도 그렇고 김건희 본인도 그렇고 정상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더군다나 대통령 시찰인 줄 아는 저 행위를 보면 국민들이 좋아하겠냐고요. 나는 극우 쪽에서도 싫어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윤석열 지지율이 극우 쪽에서 이십삼이면 김건희 지지율이 십구 이런 정도거든.
음.
근데 왜 네가 왜 나댔냐 소리 할 것 같은데 저거를 못 막는 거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윤석열이 검사 시절에 저 다른 검사 부인들하고 부부 동반 모임에 김건희를 못 데리고 갔다. 중앙지검장이 되고 나서야 봐라 이것들아, 내가 중앙지검장 마누라다, 검찰총장 마누라다, 대통령 마누라다 했다는 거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 나 죽지 않았어? 내가 지금 마포대교 시찰하는 중이야? 경찰이 와가지고 보고도 하고 막 지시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죠. 미치지 않고서 이게 가능할까? 그러니까 윤석열이는 진짜 술 마시고 있는 것 같고요. 이미지 만드는 건 윤석열이가 하는 건데 그렇게 그 자리에 두느니 깔끔하게 탄핵시켜버리자. 오늘 국회의원들도 지금 탄핵 준비 모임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아니 명, 그 뭐야 뇌물 받는 장면이 동영상으로 잡혀있는데 검찰의 공식 처분도 나오지 않았는데 대통령 놀이를 지금 하고 있다고? 음. 지가 뭐가 돼?
그러니까 뭔가 결정적인 뭔가 딱 마지막 그 이렇게 한 발이 아직 이렇게 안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이 있네요.
아니 근데 사실상 탄핵을 할 수 있는 요건은 다 망, 갖춰져 있지만 지금 국민들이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죠. 예.
저는 그런 면도 있다고 봅니다.
여기 탄핵이 지금 안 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그간 눈높이가 너무 낮아져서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어, 어 하다가 탄핵의 골든타임을 한 이십 분 놓친 거야. 나오는 건건마다 탄핵 사유야. 사실 알고 보면 여러분 그 형사적인 처벌, 형사적인 불법만 이야기하시는데 그거 알고 계시는 정치인 언론인들 다 거짓말이에요. 잘 모르고 있거나. 탄핵은 형사적 책임 불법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고요. 이 정도 되면 국민적 감정에서 다 헌법 위반입니다. 근데 형사, 형사법만 이야기하면 어떡하냐고. 무식한 소리 하는 거지. 박근혜가 국민에 대한 태도, 행상 책임으로 탄핵된 거라고요. 왜 네가 너한테 준 권한을 최순실한테 줘서로 탄핵된 거라고. 그 다음에 나왔던 모든 처벌은 윤석열이가 했죠. 수사를. 그러다 보니까 털었더니 불법이 나온 거고요. 뭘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자, 여러분 윤석열 탄핵시킵시다.
새날 방송은요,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합니다. 우리도 한, 한 사 일은 쉬어야지. 그래서 수요일 날 다시 방송을 합니다만 내일과 모레는 방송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배고프네요. 여러분 새날 구독 좀 해주시고 새날 물러갔다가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두 분 고생하셨고 오늘 저녁에 아, 녹화이긴 하지만 오늘 저녁에 사월의 봄, 제가 잡고 있는 데드라인이 내년 사월이니까요.
음.
사월의 봄 녹화 방송 있다는 말씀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